안녕하세요, 채환님. 귓전명상을 통해서 채환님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사실 가수시란 것도 몰랐고요. 최근에 명상을 통해서 삶이 새로워지고 있고 새로운 제 삶에 대한 의미를 두게 되었습니다. 자꾸 회사 생활 중에서 회사가 힘들다 보니, 회사 생활이 힘들다 보니 가끔 동호회 활동을 합니다. 근데 동호회 활동 재밌긴 한데요. 동호회 나가다 보면은 이 사람 만나는 일이 조금 부딪히고 힘듭니다. 직장에서도 그렇고 친구 관계에서도 그렇고 이 비슷한 질문인데요. 이런 질문이 요즘에 많네요. 근데 우리 김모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왜 계속 부딪히고 힘들까요? 라는 질문인데, 사실 우리 누구나 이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면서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? 한 나라의 대통령이었던 사람도 지금 수감되어 있는 지금 대한민국입니다. 괴로워하는 마음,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실에 대한 부정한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이 괴로워 하는것도 습관이거든요. 마음의 틀이 계속 괴로워함으로 같이 가면 우리는 이상하게 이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들은 계속 더 또렷하게 나의 뇌 구조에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더 작은 일도 싫어하게 되고 그 사람에서 하는 일들 모든 것이 다 꼴보기 싫어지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. 그냥 그 사람이 싫어한다면 싫어하는 존재를 가만히 쳐다보면서 아, 내가 왜 이 사람을 싫어할까라고 호기심을 한번 가져보세요. 그러다 보면 그 호기심을 왜 싫어하는지 곰곰이 내려다보면 그 사람에 대한 문제가 처음에는 보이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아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나의 욕심과 부딪히는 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 남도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줄 수 없고 나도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다 해줄 수 없죠. 그리고 사람 인간관계에서 어찌 보면은 손해보고 이득보고 이런 손해관계, 이해관계가 되지 않고 서로가 이익을 주고 받는 사이가 되면 인간관계가 계속 계산적이게 돼요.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에 맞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옛말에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바깥에 백만 대군을 이길 수 있는 사람보다 내 마음에 있는 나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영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처럼 내 마음을 조금 더 지켜보면 바깥의 외부의 원인, 타인이 원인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바라는 사람과 그런 취향의 사람을 그저 내 마음이 바라고 원하는 게 아닌가라는 걸 또렷이 한번 알아차려 보시면 어떨까요? 그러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한 나쁜 습관이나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어찌 보면은 내 마음의 문제다라는 것도 알아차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때그때 그 사람은 그 사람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는 그런 적절한 자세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. 어찌 보면 우리가 한평생 노력해야 되는 삶의 인간관계의 비밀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, 삶을 사람 중심으로 타인을 나의 마음 보듯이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김모님 희망입니다. 고맙습니다.